먹어도 왜 계속 배가 고픈 거야? 가을이라 그런가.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 우와, 너무 맛있겠다. 내가 아무리 말 캐릭터라지만 풀만 먹는 설정은 너무한 거 아니야? 나도 다른 맛있는 것 좀 먹고 싶다고. 어, 몸이 왜 이러지? 이게 무슨 일이야? 갑자기 현실 세계로 나오다니? 근데 오늘 무슨 날인가? 사람이 엄청 많네. 머리띠도 팔고 있잖아. 사버렸다. 너무 좋아. 아껴놔야지. 우와, 여기 너무 예쁘다. 꽃이 잘 나오게 찍어주세요. 저걸로 하나 주세요. 드디어 풀 말고 다른 걸 먹어보는구나. 여기는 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있지? 나도 앉아볼까? 우와, 저거 나 아니야? 어제 내가 꿈을 꾼 건가? 아, 또 가고 싶다. 응? 이게 뭐지? 아, 렛츠런파크 서울 가을 축제!